앞에다가 대전이라는 지명을 안 집어넣어도 아는 사람들은 안다고요.
음.
네.
근데 왜 그거를 지자체에서 갑자기 야, 왜 대전을 안 집어넣어? 대전도
야구 팬들이 바보가 아니야. <laughs>
음.
그것도 갑자기 자기네들이 계약을 다 맺어놓고 시장이 이제 와서 저 훼방을 놓고 있으니
음. 기업 입장에서는 졸라 어이없지.
뭐하는 짓인가 싶어요.
어.
물론 이제 한화가 이제 그 다음에 그냥 알았어요. 그럼 해, 대전 넣어드릴게요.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라고 해서 이름 지어드릴게요. 됐죠? 대전도 오케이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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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쨌든 그 계약사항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확인해 보면은 한화가 이름을 짓는 거에 대해서 대전시라든지 이런 데에서 별 훼방이라든지 놓는 거는 없는 걸로 계약서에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왜 갑자기 훼방을 놓냐고요? 대전이라는 이름이 안 들어가서? 누가 모르냐고요.
케이비에스 보도를 보니까 음, 올스타전 유치 과정에 이장우 시장이 한화 구단과 마찰을 일으켰다거나 새 구장 이름을 짓는 과정에서 대전이 빠진 것을 두고 한화의 서운한 감정을 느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에휴, 이장우도 거기서 거기야 지금. <laughs> 지금 그 윤, 어...
그래서 어, 한화이글스 측에서는 감정적 대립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었 의혹에는 그 선을 그었다.
<laughs>
그러니까 한화이글스 측은 물론 뭐 그런 거 아니다, 오해하지 말라 달라 뭐 그런 얘기를 같아요.
네.
근데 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일단 뭐 공방이 있었나 봐. 그 사이에.
그러니까 공방은 있었을 거예요.
음.
근데 그 과정에 감정적 대립은 뭐 없다고 선을 그었다고 해도 내가 보기엔 감정적 대립이 조금은 있어요.
허허. 그래요. 뭐, 어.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조금 힘들겠지만 우리가 월드컵 경기장이라고 얘기할 때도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음.
야구판으로 다시 돌아가서 삼성 라이온즈 파크 아니면 라팍이라고 불렀을 때 기사 찾아보면 안 나오겠지. 홍준표 시장이 왜 우리 대구 안 집어넣냐고 막 뭐라 하는 거 봤어요?
그거는 글쎄요.
없어요. 대구 라팍이라고 불러달라. 방송사에 그렇게 공문을 보내고 뭐 이러는 거 있어요?
응.
없어.
그, 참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대전시가 자기네 이름이 안 들어갔다고 그냥 떼부리면서 어깃장 놓는 거?
이게 국내외로 좀 이례적인 사례라고 나와 있네요.
많이 이례적이죠.
음.
뭐 예를 들어서 그래 뭐 여기 일파비스트가 없지만 우리 비스트가 도쿄돔이라고 얘기할 때 누구나 다 아는 거고 고시엔 구장이라고 할 때 누구나 다 아는 거고 뭐 교세라돔 뭐 이런 것도 있고 미국으로 넘어갔을 때도 엘에이 다저스 홈구장 다저 스타디움 뭐 양키 스타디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엘에이 붙여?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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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뉴욕 붙여?
어.
안 붙인다고.
근데, 근데 암묵적으로 이해는 하고 있다. 그 암묵적으로 아 그렇지 거기 뉴욕 거기지 하고 넘어가는 그런 건데.
예, 물론 이제 해외 야구를 안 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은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케이비오를 보는 야구 팬들 입장에서는 이 구장 어디에 있어?
음.
어, 그거 여기에 있어.
뭐 저희 한화 대전 구단 뭐 이런 거 다 아는 건데.
저기에 있어. 어. 이미 그 지역에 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다들 안다고.
음. 음. 음.
근데 왜 갑자기 지명이 안 들어갔으니까 지명을 넣어주세요.
아.
공문까지 넣어가지고 이거를 할 일이야?
그러고는 결국에는 그게 받아들여진 거고.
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구 팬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laughs> 어.
음.
아니 잠실 야구장인데 서울 잠실 야구장이라고 얘기를 안 한다고 오세훈이나 이런 애들이 넣냐고.
하하. 음.
바, 뭐 방송사나 뭐 두산이나 엘지 이런 데다가 공문을 넣냐고. 안 넣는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아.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 이렇게 부르지만 케이티 위즈파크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야 왜 수원 안 넣어? 이러면서 케이티한테 공문을 보내거나 방송사한테 공문을 보내냐고요. 앞으로 이렇게 불러달라.
안 해요.
다 암묵적으로 아니까.
이거는 암묵적으로 알고 해설진들도 이거는 자율적으로 말하기도 해요.
음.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입니다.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보내닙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야구 팬들은 어디서 예, 경기하는지 다 알아요.
음. 음. 하하.
아니라고 진짜로. 그냥 어깃장 놓는 거밖에로밖에는 나 이해가 안 돼.
음. 아, 슬프다. 참 씁쓸하네요.
왜 그러다가 이제 또 저기 뭐야, 물론 이제 들으시는 한화 팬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한 말씀이긴 한데 한화 성적 떨어지면 이제 뭐라 할 거야 또? 아니 이해가 안 된다니까 진짜.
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이렇게 좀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얘는 갑자기 왜 나와가지고 이지랄이야 이장우는.
뉴스에서 보면 알잖아. 그 짓거리 하고 있는 거.
아, 그냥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예.
관심 좀 끌라고?
관심 끄는 거는 엠비씨 질문 거부하는 거면 되는데.
<laughs>
그거면 충분해. <laughs>
암튼.
오케이. 여기까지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